이종석 국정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을 위해 열릴 예정이었던 정보위 전체회의가 국민의힘의 몽니로 전격 취소되었습니다. 국민의힘에 묻습니다. 이러고도 국민의힘이 안보를 중시한다 말할 수 있습니까? 전 세계에서 전쟁과 군사적 충돌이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의 대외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은 칼날 위를 걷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현안들이 곳곳에 산적해 있는데 국정원장을 공백으로 둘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전임 국정원장의 내란 가담 의혹까지 철저히 밝혀내야 하는 마당에 국정원장 자리를 공석으로 남겨두자니 참담합니다. 국민의힘의 발목 잡기로 국정 정상화가 지체되는 것도 모자라 국가 안보를 위협받는 상황에 이르지 않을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국민의힘은 당장 정보위 전체 회의를 소집해 이종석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채택할 수 있게 협조하십시오. 그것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한 길이며 안보를 중시하는 자칭 보수 정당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임을 지적합니다. 지난 3년 동안 나라를 망친 것으로 부족합니까? 국민의힘은 국정 발목 잡기를 멈추십시오. 인사 검증을 빙자한 국민의힘의 모욕 주기가 인격 살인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인디언 기우제식 트집 잡기도 부족해 전 부인을 청문회에 불러달라는 패륜적 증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비위나 불법이 확인된 것도 아닙니다. 선의의 도움을 받은 게 무슨 문제입니까? 대가성 청탁을 확인했습니까? 아니면 재산 2억 원의 총리 후보자가 부정한 축재라도 했습니까? 주가 조작, 명품 수수 등 각종 비리 의혹에도 김건희에 대해서는 온갖 억지 논리를 대며 육탄 방어를 했던 국민의힘이 재산 2억 원의 총리 후보자를 공격하고 있으니 끔찍합니다. 국무총리는 윤석열과 국민의힘 정권이 실정과 내란으로 무너뜨린 경제와 민생을 회복시키고 성장시킬 조타수입니다. 그런데 본인들이 무너뜨린 대한민국을 정상화하는데 협조하지는 못할 망정 인사 검증을 빙자해 새 정부의 구성을 발목 잡겠다니 양심도 없습니까?
심지어 의원총회를 열어 실체도 없는 말폭탄을 쏟아내며 새 정부의 오물을 끼얹으려는 의도를 국민께서 모르실 것 같습니까? 지난 3년 동안 나라를 망쳐놓고 그래도 부족합니까? 청문회는 새 정부에게 먹칠을 하기 위한 먹칠회 자리가 아닙니다. 국민의힘은 국정 발목 잡기에만 몰두하는 파렴치한 정치를 당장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